계시록은 이기는 자를 위한 것인데 이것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계시록 1장 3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계시록은 크게 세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요한이 주를 본 것과 일곱 교회의 사자들에게 편지하는 부분과 그리고 장차 되어질 일에 대한 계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위의 말씀은 요한이 주를 보았을 때 주께서 요한에게 하신 말씀인데 계시록의 첫 부분에 해당하지요. 여기에서 주님은 계시록을 읽고 듣고 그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심으로써 우리가 그 내용을 이해하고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계시록 2장 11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두 번째 부분인 일곱 교회에게 말씀하신 부분에서 주님께서는 각 교회를 책망하시거나 권면하신 이후에 이기는 자를 부르시고 그 자들에 대한 장래 상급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성경은 크게 두 가지의 이김을 말하고 있는데 첫째는 세상을 이기는 것으로 바로 모든 믿는 이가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다고 하였죠. 요한일서 5장 4절에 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둘째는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성숙한 자가 사단을 이기는 것으로 일곱 교회의 이기는 자들은 바로 이와 같이 사단을 이기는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12장 11절 또 여러 형제가 어린 양의 피와 자기의 증거하는 말을 인하여 저를 이기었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계시록의 세 번째 부분인 장차 되어질 일에 대한 계시 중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소망하는 사건인 휴거가 두 번 일어나고 또한 환란이 있는데 첫 번째 휴거는 철장아이의 휴거로서 그 아이는 사단을 이긴 그리스도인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어떤 자가 휴거되는 것일까요? 또한 휴거는 왜 두 번 일어날까요? 왜 어떤 자는 휴거되지 못하고 마지막 7년의 후반 3년 반의 혹독한 환란을 통과하게 될까요? 둘째 휴거의 장면을 보면 곡식이 익었으므로 추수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휴거는 익은 자, 곧 성숙한 자, 다른 말로 하면 사단을 이긴 자들을 거두어 드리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째 휴거 때에는 이 땅에 사단을 이기는 자가 14만 4천 명밖에 없으나 둘째 휴거 때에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사단을 이기는 자가 되므로 추수가 됩니다. 그렇게 두 번의 휴거를 하였음에도 아직 사단을 이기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남아있게 되며 그들은 휴거되지 못하고 환란 과정을 거치면서 사단을 이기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다시 말하여 환란은 그리스도인들이 사단을 이기는 법을 배우게 하기 위한 주님의 배려라고 볼 수 있고요. 왜냐하면 사단을 이긴 자는 주님과 함께 천년왕국에서 제사장으로서 왕노릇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모든 과정, 곧 두 번의 휴거와 환란은 주님께서 우리가 성숙하게 되도록 안배하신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